일꾼 이십이 킬?
오!
어?
이거 어디서 대박이 난 거죠?
지뢰 떨어진 것 같은데요?
이십이 킬이요?
본진에서 대박 난 건가요?
오!
와!
이십일 킬!
에?
기세를 올리고 있는 김도우 선수.
네.
또 우승자 출신이라는 또 타이틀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건설 로봇 한 기가 에이치피가 현재 십.
네. 자, 사신이, 어.
자, 오!
아하!
뒤를 돌아서 광물로 쳤습니다.
네. 어차피 죽을 목숨이었으니까 예, 잡아줬으면 물론 좋았겠죠. 예전 같았으면 공명사도였겠지만 뭐 지금 당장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그리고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 또 공학연구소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암흑기사도 어느 정도 생각을 이후에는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요건 이제 엇박자 사신이었죠. 보통 노병영 더블하고 사신 안 찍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김도우 선수가 흔들린 거고 암흑기사 드랍을 애초에 상대방의 빌드를 보고 작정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자, 그게 탐사정 두 기까지 잡아줬고요.
어, 많이 좀 흔들렸는데요, 김도우 선수?
황혼의회와 로봇공학 시설 모두 받, 뒤까지 가면 다 봅니다.
어, 이거 보겠는데요?
음.
아, 정찰이 다 되고 있습니다.
어.
네.
와, 이 사실 한 개가 정말 많은 것들을 해내고 있습니다.
많이 뽑지도 않았습니다. 정면 쪽.
네.
입구 쪽에 포탑 확인했습니다.
어. 인사를 나누고 나서, 네, 그리고 나서 나 암흑기사 계속 도사리고 있으니까 나오지 마 라고 하는 거죠.
아, 의료선 타이밍을 보는 게 제일 중요하겠는데요.
네.
음.
진짜 빨라요.
그렇죠.
네, 게다가 업도 끝나요.
네.
공일업도.
자, 암흑기 산기. 자, 의료선을 확인할 수 있을까요? 의료선 봤습니다.
아, 살리고
아, 바로 가죠.
네.
고병재 선수. 바로 가는 게 낫습니다.
굉장히 타이밍 자체는 좋습니다.
네, 진짜 빨라요.
약간 고민했죠.
네.
의료선이 바쁩니다.
네.
첫, 첫 수비가, 자,
그나마 모든 병력이 있는 쪽으로 왔어요.
네. 자, 전멸 업그레이드 끝났습니다.
네.
십 초 남았습니다.
추적자가 아직 많지는 않아서, 네, 전멸로서 큰 이득을 보기는 좀 어렵지만 그래도 되어 있다라는 것 자체가 따라갈 수 있다라는 거고요.
어, 전멸 돼요.
네.
네.
뒷마당으로 빠르게 갑니다.
자, 자, 떨어지.
자, 다 떨어졌어요.
네.
추적자 네 개밖에 없거든요.
자, 탐사정 많이 살려야 되고요.
자, 모선이 아직까지는 오고 있지
자,
네, 의료선이랑
않습니다.
자, 전멸 컨트롤.
같이 싸워야죠, 해병이랑.
네. 자, 탐사정 아홉 기를 잡아줬습니다.
아, 아.
예, 그래도 의료선 하나도 안 죽은 상태에서 탐사정 아홉 개는 굉장히 좋은 성과고요.
네. 고병재 선수의 의도는 일 분은 그냥 죽고 일 분은 일꾼 일 점 사를 했네요.
음, 자, 네.
정면에 암흑기사.
자, 그러면 본인이 안 흔들려야 되겠죠.
네, 역시. 네.
자, 건설 로봇 일 점 사.
근데 역시나 아쉬운 건 의료선이 떨어졌을 때 그 위치가 제일 중요했었고 그때 더 심대한 데미지를 입힐 수가 있었거든요.
어, 정면에 추적자와 사도 많습니다.
자, 어, 어, 이거 저기, 예, 잘 보고 있어야 되는데요.
어, 나가나요?
자, 나오는 거 지금 정확히 모르거든요.
자, 뒤쪽에 오, 사도.
어, 어, 이거 앞뒤로.
네, 공명 파열포 업그레이드 곧 있으면 끝납니다.
뒷마당에 지뢰 떨어집니다.
예.
뒷마당에 지뢰.
자, 이것도 나오는 거 봤고.
자, 사도 전진.
자, 병력 빼죠.
자, 결국 뒷마당 쪽에 지뢰가 떨어지면서 정면에 사도가 달려듭니다.
자, 그럼 지뢰. 자, 지뢰가!
어, 지뢰! 지뢰 한 개.
자, 반응은 좋아요, 김도우.
공명 파열포 업그레이드가 완료.
사도 세 기까지 줄여줄 수 있습니다. 네 기까지 일 점 사. 어, 퇴로 쪽에 또 자리 잡고 있죠?
자, 나오는 거 병력, 어, 어!
어, 야, 퇴로!
어, 퇴로를 차단했습니다. 고병재.
네, 방금 전에 김도우 선수가 사도가 생각보다 한 개 없고 일꾼 이십이 킬?
오!
어?
이거 어디서 대박이 난 거죠?
지뢰 떨어진 것 같은데요?
이십이 킬이요?
본진에서 대박 난 건가요?
오!
와!
이십일 킬!
에?
아, 이거 저거만 아니었으면.
고병재 선수가 알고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네, 수비가 굉장히 좋았었는데.
네.
아, 난리 났죠, 김도우.
알, 알 좀 엇박자로 고병재가 노린 것 같네요.
자, 해방선 한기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래쪽에서 수정탑 하나 일 점 사 중간 병력을 잘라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전멸로 해병 두 기를 잘라줬습니다. 아, 실어 나르죠.
아, 예, 너무 좋은 자리 잡았습니다.
네, 돌아오긴 늦었어요.
아주 까다로운 자리입니다.
근데 도, 빈집 가는 거 봤습니다.
네. 자, 그러면서 전진 사도로만 수비가 될 수 있을까요?
아, 이거는, 이걸 못 막아요. 이거 못 막습니다.
네. 자, 본진 쪽 수비 어떻게 될 수 있을지 고병재.
자, 올라가야 돼요.
자, 지뢰! 지뢰 맞습니다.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위로, 위로 지금 뚫고 올라가야 되거든요.
네, 빨리빨리 움직여야 됩니다. 김도우 선수.
네.
네. 자, 지금
서로 장악을 해줘야 됩니다.
자, 해방선 나오고요. 곧 있으면 지뢰 나옵니다.
어어어어, 점, 자, 전멸.
어, 그런데 일렬로 들어가다가 수, 추적자들 손, 손해를 봤습니다. 해병과 불곰들이 계속 나오고 지뢰 매설, 지뢰 매설!
네, 관측선 두 개 있습니다.
지뢰!
지뢰 일 점 사. 남아있는 것은 사도와 추적자들입니다. 뒷마당까지 연결체 파괴.
네, 일꾼 빼는 것도 중요하죠. 이쯤 되면.
자, 일꾼은 일부 살아남았고요.
자, 해방선 나오는 거. 자, 해방선 나오는 거 바로 잡았어야 되거든요.
네, 그리고 테란은 사령부를 셋째 다 들어볼 수 있고, 아!
아, 이거.
아, 해방선 두 개 압박이죠.
아, 이게 뒷마당에 자원이 들어오는 상황에서 저기에 쏘기 모드로 버텨버리게 되면은 병력 쌓여요, 고병재는.
네. 네, 그래서 올,
해방선이 총 네 기 이상입니다.
여기서 올라갔을 때 우주공항을 보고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김도우 선수가 우주공항을 놓쳐서 지금 해방선 두 개를 살려줬습니다.
자, 불곰 하나는 뒤쪽으로 빠졌고요. 해방선이 두 개씩 계속 나옵니다. 자, 결국 해방선은 무리하지 않고, 아, 지금 융합, 융합로를 건설해놨네요.
네, 뭐 자원만 맞춰준다면 상대방의 관측선이 없다고 가정할 시에 뭐 밴시라든지 이런 것도 괜찮거든요.
네.
자, 하지만 궤도사령부 한 기를, 한 채를 살렸고 뒷마당도 떴습니다.
아, 네. 궤도사령부를 살릴 수 있다는 게 가장 크고, 그리고 이 해방선이 다 모여서 돌아왔을 때는 굉장히 강력한 조합이 만들어진다는 거고요.
네.
김도우는 상대 진영의 앞마당에 연결체를 건설했습니다.
네. 환상적인 점멸 컨트롤로 해방선을 한 개 한 개씩 끌어먹어야 됩니다, 김도우는.
병력은 거의 비슷하거든요.
음.
누가 확실하게 이긴다라고 보기 어려울 정도인데 문제는 남아있는 병력과 어차피 둘 다 공격하기 좀 어려울 거예요.
음.
그렇죠. 자, 불곰 세 기와 해병 스물세 기.
근데 문제는 테란은 병, 건물을 띄워서 도망갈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재건을 하기에는 고병재가 유리하다는 거죠.
네.
아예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 김도우입니다.
고병재 선수가 주요 건물을 다 살렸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미니맵의 거의 대부분이 테란이에요.
자, 추가 병력들이 나올 수, 해방선도 뽑힐 수 있고요.
아. 네.
네, 지뢰도 뽑을 수 있고요.
보급고도 미리, 미리 뚫어놨습니다.
자, 네.
예, 여기서 이런 식으로 만약에 자리를 잡아도 강물 채취가 그 아래쪽에서는 다 원활히 되고 있는 거고요.
아, 고병재가 시간, 시간 주지 않고 그대로 전진하는데요.
이거 먼저 끌어야 돼, 해방선을!
자, 해방선 하지만 병력들이
아,
아.
많습니다.
많아요.
자, 해방선의 소규모들 포격을 몸으로 막아주면서 전진하는데요.
아쉽네요.
고병재 일 점 사를 하면서 밀어내고 있습니다. 앞마당의 병력 거의 다 괴멸. 고병재가 김도우를 잡기 일보 직전입니다. 고개를 떨구는 김도우.
야, 고병재가 첫 경기에서 김도우를 잡았습니다.
취재! 그 순간을 저희가 잡아봤습니다. 사실 지뢰 두 기가 매설이 됐었거든요.
음, 잘 뺐어요, 처음에는.
한 기네요.
예, 이거 한 기.
그리고 스물한 기가
와!
아,
이렇게 해서 탐사정 스물두 기 이월 이십이일에 잡혔습니다.
와, 이게 완전 다 완.
아, 아, 과충전을 본진에 걸었네요, 김도우 선수가.
네.
지뢰 한 기는 뒷마당, 지뢰 한 기는 뭐 앞마당에 본진으로 올 수, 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고.
네. e스포츠, 네.
병력 자체는 프로토스가 그렇게 적은 편은 아니었는데 이거 한 방 터지고 나서 후속 병력의 차이가 날 수밖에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김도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야, 요거 하나를 김도우 선수가 실수를 또 했네요.
e스포츠에서 E는 과학입니다.
네, 아, 뗄래야 뗄 수 없죠.
<laughs> 네.
스물두 기가 잡혔어요.
그러니까 합쳐서.